행복한 아침입니다. 구월 십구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시편 오십삼 편 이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구인구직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저는 대학 졸업과 동시에 목회에 채용되었고 아이들도 비교적 쉽게 직장을 얻었기에 구직의 어려움을 잘 모릅니다. 다행히 광나루교회에서 청년들의 구직 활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쉽지 않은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을 구하는 쪽에서도 어렵기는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회사는 지원자들 중에서 제대로 일할 사람을 찾게 되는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찾는 모습과 같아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찾으실 때 먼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가를 살펴보시고 그 가운데 지각, 곧 깨달음이 있는 사람을 찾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구원할지, 누구에게 은혜를 베풀지 찾으실 때 그 찾는 사람 중에 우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